뭘 후려 이 씹새야.
이, 이 보자마자 욕하는 게 어딨니? 이, 이 오늘 그, 야, 이게 서로 디스를 하지. 이게 그냥 쌍욕하는 자리가 아니지, 위. 아니, 맨날, 아니, 오늘 그 토크쇼, 토크쇼 아니니? 어째, 아, 이 그냥, 그냥 뭐, 뭐, 무대 보러 그냥 뭐, 뭐, 공사판도 아니고, 여기가 뭐, 어? 엄밀히 저 프로레슬링 아니니? 아, 是吧?
뭐야? 니, 나 니도 욕했네 지금.
아이, 是吧? 중국어 아니니?
한국, 한국에서는 슈바가 중 욕이야.
맞지? 아이, 야, 보자마자 욕이 나오고, 이, 뭐 빼어먹었다, 이거, 구스타프.
야, 그럼 이 개새야, 이 왁구 보고 이쁜 말이 나오게 생겼냐 지금?
아니, 아니, 왁구 공격을, 어째, 어째, 왁구는 솔직히 저 구스타프도 저 내한테, 저 동션한테 할 건 아니지, 비. 어째, 어째, 비슷하지 않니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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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비니랑 이게, 야, 씨, 이게 티, 티셔츠도, 어째, 저 프로레슬러면 그 굿즈 하나는 있어야지. 어째, 저 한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그 캐릭터도 없고, 저 옷도 그냥 사복 입고, 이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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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케이씨엠이니 뭐니? 이천 년대 저, 어? 바이브 그 남자 그 여자 그때 감성을 지금 들고 왔니?
야, 사주고 그런 얘기를 해, 이 개새끼야.
<laughs> 아니 뭐 내가 왜 그걸?
뭐 수염 뭔데? 뭐 범솔 따라하는 거야 뭐야?
에이, 범솔, 범솔 얘기가 어찌 나오니? 아?
아니 누, 아,
저, 이 동슈엔의 또 야성미, 또 이제 상남자스러운 이 대륙의 기상을 보여주기 위해 또
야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 새끼야.
우리 중화인민공화국에서는 요즘 수영 기르는 게 대세집이. 저 이게 난즈한, 이게 상남자의 뜻이다. 상남자에 딱 이렇게 딱 할 수 있는, 어, 얼마나 멋있니?
그건 이 새끼야 잘생긴 사람이 했을 때고 씨발.
<laughs> 아니 우리 또, <laughs> 우리 엄마는 저 동생 잘생겼다고.
그 새끼가 따로 없는. 니는 이거 뭐야?
아유, 이, 이,
이 새끼 뭐 오징어 땅콩 엮어갖고 만든 거야? 뭐, 뭐 네가 고우키야 이 새끼야? 뭔데? 너 천주교 아, 너 기독교 아니야?
이, 이, 이 할머니 유품이 집이.
음.
구스타프 이거 경기력도 한번 봐야 된다. 이거 구스타프 경기 맨날 똑같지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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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히트 좀 하다가 저 번쩍 들어가지고 저 힘 좀 보여주고, 어? 마지막에 그냥, 어? 둘 쳐매고 한번 피니시하고 끝. 정말 재미없는 경기 운영. 그게 무슨 powerhouse니? 어? 저 한국이니까 저 powerhouse 구스타프가 할 수 있는 거지. 사실 해외 나갔으면, 어? powerhouse는 그냥 그냥 기본 모든 레슬러들이 이 정도는 한다. 뭐 그런 거 가지고 powerhouse, powerhouse는 마크 헨리, 어? 라이백, 어? 뭐 바티스타, 어? 누가 봐도 세 보이는 케인, 뭐 빅쇼 이런 사람들이 powerhouse지. 어째 구스타프가 powerhouse라고 칭하니?
음, 그래서 내 경기가 재미가 없다.
재미가 없지비.
재미없으면 보지 마 이 새끼야. 안 보면 될 거 아니야 이 씨발.
아니, <laughs> 이거,
아니 안 보면 될 거 가지고.
아니 어째 같이 하는데 또 경기를, 그리고 심지어 우리 사월달에 또 경기 둘이 경기를 해야 되는데 어째 안 볼 수가 있니?
야, 그리고 그럼 내가 가서 뭐 이거 덤블링이라도 하리?
어? 덤블링.
덤블링. 어째 그런 거 서커스도 아니고 동시에는 그런 거 필요 없다. 그런 거 필요 없이도 요즘 어, 지난 경기도 봤지비 그 동시엔 chant 나오면서 어? 모두 동시엔 짤, 동시엔 짤, 동시엔 짤 모두 이렇게 외치지비.
또. 또.
도, 동시엔 저 연기력도 좋고 어? 동시엔의 캐릭터 아주 매력이 있지비.
또.
동시엔 뭐 챔피언도 해봤고 뭐
이 새끼 지도 별거 없구만, 이 병신 이거.
<laughs> 동시엔 저 복장부터가 다르지 않니? 딱 어? 모자랑 어? 가운이랑 딱 해가지고 동시에는 벌써 급이 다르다.
그 복장 살 돈으로 면도기를 사서 면도를 하라고, 이 개새끼야.
아 왜 자꾸 저 수염 디스를. 에이 이거 수염 가지고 참.
수염이라도 깨끗하면 뭐 뭐라 얘기를 안 해.
에이.
벌레 쑤셔 나오겠다, 이 새끼야, 그거.
벌레 벌레 같은 소리. 저 동시에는 이제 시그니처가 될 거다. 이제 수염하면 범솔 얘기하지 마라. 이제 범솔보다 동시엔의 수염이 더 대세가 되는 날 게 오집이.
야, 씨발, 누가, 누가 중국산 아니랄까봐. 이 새끼들 니들은 다 가짜, 이 새끼야.
<laughs> 아이,
하다못해 수염까지 가짜로 지, 우기고 있어, 이 씨발.
아 이게 진짜인데 무슨 가짜라고. 야, 씨, 요즘 이제 저 조선종자들도 다들 이제 하, 중국 아주 좋아하지비. 중국 음식 좋아하고 중국 문화도 좋아하고.
중국 음식 뭐?
당후루, 마라탕 또 시화.
너나, 너나 좋아하겠지. 그, 그렇게 단 거만 처먹으니까 이지랄 되는 거 아니야, 이 새끼야. 집어넣지 마.
이 레슬링 레슬링 주머니, 레슬링 주머니다, 레슬링 주머니.
넣는다고 뭐 이게 들어가? 너 그리고 이, 이거 씨발고 너 안에 너 이 가슴팍에다 뭐 용 그림 그렸지, 새끼야.
라오후 호랑이다, 호랑이.
호랑이 용, 용 아니냐?
등이 용이 집이.
야, 사람 자체가 세, 세 보여야지. 그, 그, 그런 시덥지 않은 그림이나 그려가지고.
야, 이거 타투 컨벤션에서 상도 받은 건데, 어, 어, 이거 상도 받은, 어, 이 예술 작품을 어째 이거 디스하디? 어, 저 전국에 있는 저 한 팔십만, 팔십만 문신인, 문신인에게 사과하라.
아니, 그린 사람은 잘 그렸지. 근데 니 사람 자체가 네가 문제라는 거야.
에이, 또 사.
야, 아니 그림이 멋있었으면 뭐야. 하드웨어가 병신인데.
하드웨어가 그렇게 좋아서 저 다른 단체에서 잘려가지고 여기 왔니? 아,
이 새끼 봐라 이거.
긁혔다, 긁혔다. 어? 다른 데서, 어? 다른 데서 잘려가지고 여기 온 주제. 무슨 말이 많니? 동시에는 터줏대감이다, 터줏대감. 입이 있으면 말을 해봐라.
이거 씨발 생각해보니까 틀린 말을 하네. 개새끼 가스도 없고 이거. 아이 뭐 어때? 아이 씨발 내가 아무튼 개년아. 야?
어쨌거나 저 사월 경기에는 동시에 이길 거다. 어? 지난번에 구스타파 그 지난번에 그 체인 가지고 억울하게 반칙해가지고 동시에 지지 않았니? 아, 하지만 동시에 최근에 저 타단체에서도 다 그렇게 이기면서 완전 승기를 잡았다. 이제
야, 이 새끼야 체인이 아니라 볼트. 아 맞다, 이거 얘기하면 안 되지. 아
그 봐, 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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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인이 인정하지 않니? 이거 심판이 그때 잘못 봤다. 그 경기 무효로 하고 저 재경기 사월 달에 재경기 해서 이제 정말 승부의 자웅을 거기 겨뤄야 돼 집이.
니들도 쇼트트랙 할 때 한국 선수를 존나 밀어 제꼈잖아, 이 새끼야.
에이, 그 언제적 그 그 그 동시에는 모르는 일이다.
나도 모르는 일이야, 그럼.
아, 찌양부시요. 일제 구스타프 어 이런 이런 저 비열한 사람이 레슬링을 한다고 레슬링 정정당당하게 힘으로 저 이번 사월 경기
아, 그, 아, 그래서 네가 나한테 뭐든지 다 할 수 있어?
땅란
어, 나 뭐든지 다 할 수 있어?
땅란
시진핑 개새끼 해봐.
그래봐야 구스타프 풍선 근육에 어 동전보다 캐릭터도 약하고 어, 경기도 못하고 환호도 못 받고 굿즈도 없고 저 이상한 케이씨엠 목장에다가 아 저 스타도 못하고 저 이단체 저단체 떠돌아다니기나 하고
음, 씨발. 아, 짜장면 친구 뭐라 그랬어?
저 저 경기도 못하고
아, 그거 말고 그 전에.
패션도 뭐 케이씨엠에
그 전에.
이단체 저단체 떠돌아다니고
아, 그거 말고 그 전에.
뭐 동생보다 환호도 못 받고
말고.
스타 못하고.
씨발 자식아. 개 같은 새끼. 씹새야. 야, 야, 이 개새끼야. 씨발놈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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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좀, 아, 더,
같은 새끼야. 아, 죽어. 죽어, 이 깐돌이 같은 새끼야. 어? 야, 이 개. 야, 야, 네가 씨발놈아.
아,
사기맵이 판치는 데서 이 개새끼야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는 뉴비의 서름을 네가 알아.
아,
뭐 알기나 해?
아, 아, 음,
어? 죽어. 야, 야, 봐봐. 어? 야, 어이 동생, 네 목숨을 아이어에 개새.
아, 아, 야, 이 박수, 别打别打, 어, 어째 이래 때리니?
씨. 씨발 새끼야, 개새끼야.
야, 이게 덕후쇼인데 왜 이리 때리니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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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져봐, 지져봐. 지져, 지지면 내가 살려줄게. 이 개새끼야. 씨발놈아, 이 같은 새끼야.
아.